안녕. 오브젝트 찍으러 왔어요. 또 오늘 예쁜 원피스 입고 촬영했습니다. 바뀐 점은 단발하고 오브젝트는 또 처음이거든요. 근데 또 색다르게 잘 나와서 좀 만족 중입니다. 우리 웨이브들은 어떨지 너무 반응이 기대가 되고요. 아무튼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, 우리 웨이브.
안녕하세요. 네, 이렇게 단발을 하고 또 오브젝트를 찍어봤는데요. 사실 의상이 조금 어렵고 머리도 어려웠지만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가지고 이번 오브젝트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원피스에 이렇게 짧은 머리 하니까 좀 특이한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서 저는 이번 오브젝트 좀 기대가 되는데요. 당연하게 좀 긴 머리가 어울릴 것 같은 옷인데 의외로 또 짧은 머리라서 좀 약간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인형 같은 느낌? 죄송합니다. 많이 기대해주세요.